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근심하지 말라고 하는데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근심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서 다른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이 들립니다. 좋은 소식일 줄 알았으나 그 소식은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는 심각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는 듣게 됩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음행의 문제가 있었고 심각한 분쟁이 발생했는데 특정 사역자들의 인맥으로 중심하여서 자꾸만 분파가 생기고 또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입장 차이로 인해서 또 패가 나뉘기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영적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은사를 내세우면서 자랑하였고 그것이 옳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또 주의 만찬은 오용되었으며 예배는 무질서하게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리적으로도 기독교의 핵심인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거짓 교사들이 그들을 오염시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소식을 글로의 집에 편지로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잘못을 강력하게 책망하면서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후서이고 그 편지를 사도 바울의 눈물의 편지라고 말하기도 하고 준엄한 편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가 사역한 교회이기 때문에 그 성도가 얼마나 귀한 성도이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그들에게 얼마나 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자 그 책망의 편지를 받은 성도들이 근심에 쌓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눈물과 사랑으로 쓴 편지이지만 그들을 책망하였다는 마음에 걱정이 되었고 후회가 되기도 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디도 편에 그들이 오히려 뉘우치고 사도 바울의 권면을 따랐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보면서 사도 바울은 두 가지 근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근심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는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이 어떠한 근심 속에 있는지 돌이켜 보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근심은 세상이 주는 근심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근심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루라도 근심 없이 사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없다고 말할 못하겠지만 드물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들이 결론을 낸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는 일의 85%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이는 걱정하는 일의 대다수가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걱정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어난 15%가 있는데 그 중에 79%는 15%의 79%는 예상했던 것보다 덜 심각한 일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발생한 일에도 대부분 사람들이 죽을 것 같다고 했던 그게 아니라 그냥 따끔한 정도의 사건으로 지나간답니다. 그리고 그 발생한 걱정 중에서도 16%는 사람들에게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경험이나 교훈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걱정이 현실이 되어도 반드시 내가 생각했던 그 걱정보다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죽을 것 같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윤택하고 내가 성장하게끔 만드는 걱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분명히 다른 어떠한 시대보다도 안전합니다. 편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은 오히려 그 어느 시대보다 더 불안해하고 근심하고 걱정이 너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걱정이 커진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 큰 이유가 세상의 정보 때문이랍니다. 세상이 주는 정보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움을 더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TV에서 보여주는 이 매체에서 보여주는 TV뿐 아니라 매체에서 보여주는 것들 때문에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그 공포가 확립이 되어가서 그 머릿속에서 그것을 공포로 느낍니다. 이 음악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스라는 영화에 조스만 나왔다면 무섭지가 않을 건데 조스가 나오기 전에 어떤 음악이 나옵니까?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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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이 음악만 나오면 사람들이 공포를 또 그 공포의 영화를 볼 때 공포 장면을 보면 무섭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에 음악을 깐답니다. 무서운 음악을 깔고 잔잔한 조용한 음악을 까면서 공포를 조성하기 시작하면 사람들 마음에 그 음악이 어딘가에서 들리면 그 공포가 그 안에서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포는 학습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특정한 사람들이 이 공포를 이용한답니다. 미워하거나 이 공포를 정치인들이나 특정한 나라는 필요 이상의 불안을 조성시킨답니다. 그래서 2년간의 싸움을 일으키고 서로 그 사람을 미워하게끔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공포에 사로잡히거나 불안해하고 또한 특정한 사람을 미워하고 더 심하면 공격을 하기까지도 한다고 합니다. 결국 세상이 주는 공포, 근심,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죄에 이르게 하는 것뿐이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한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그래서 이 세상 근심에서 벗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에 매달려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염려를 합니다. 우리 역시 염려를 하지만 그 염려를 우리는 이제 나 자신에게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하나님께 맡기며 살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은 모든 일을 맡기는 사람입니다. 모든 일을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 예수께 맡기는 삶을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염려되는 일뿐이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일을 이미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아뢰며 살고 있기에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근심 가운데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며 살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기엔 우리가 용감하게 짱짱하면서 힘차게 싸우는 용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지혜로 싸우게 하기도 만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이 통계나 경험이나 시험을 해서 내는 결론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믿음으로 믿어서 세상이 주는 근심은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우리가 걱정을 하더라도 일어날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 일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일도 하나님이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우리가 현실 속에서 근심 걱정을 아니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근심 걱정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근심이 생기면 하나님께 아뢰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55편 22절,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의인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고 우리의 삶을 요동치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지켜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땅의 결말만 보면 우리는 근심할 수밖에 없는 자 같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아니라 이 땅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맡기면서 참된 평화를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근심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두 번째 근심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우리 안에 있으시길 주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 근심을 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은 11절에 나옵니다. 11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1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그들이 모습을 돌이킨 겁니다. 그들이 그 모든 그 죄악에서 자신들의 모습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되려고 깨끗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으킨 문제의 대부분은 뭘로 시작했냐면 인간적인 부분으로 시작한 것입니다. 인간의 권리욕 때문에 분파가 생겼고, 인간의 정욕 때문에 음행의 문제가 생겼고, 인간의 교만 때문에 이단의 문제들이 생긴 것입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가르쳤을 때, 그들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듣고 있을 때 가르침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사도 바울의 책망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다시 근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신들의 모습을 되찾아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사도 바울의 책망으로 인한 근심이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성도가 되게 한 회개에 이르게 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어보건대 분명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를 일으켜 우리의 죄된 모습을 돌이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비교하자면 우리는 부족하지 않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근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요구하는 근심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0절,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모든 것을 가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더 필요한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그 회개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는 내 모습을 돌이켜 보아야 될 근심이 필요하는데 그 근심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근심을 통하여서 회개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무척 사랑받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싫어하는 죄를 지었고 또한 그 죄를 지었음에도 그가 의식조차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책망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근심하면서 회개에 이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침상을 띄울 정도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모습을 회개했고 그 후에 모든 사건도 자신에게 임하였지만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고 다 받아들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덜 좋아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킨 그 다윗을 더 사랑하셨고 용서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축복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천국 복음을 말하지 않습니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하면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줄 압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죽일 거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협박해서 그들을 믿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만큼 죄인이 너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행히 우리는 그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여서 하나님 안에 있게 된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회개의 메시지, 우리를 근심하여서 회개에 이르게 하는 메시지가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더라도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고 육의 성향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때는 죄의 성향 가운데 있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근심을 가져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또 우리를 성장하는 걸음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새 옷 입는 자들이 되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서 청년이 되어가듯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장성한 믿음을 가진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그 나를 돌이켜보고 그 근심 속에서 회개하면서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목사라고 해서 교회의 중직자라고 해서 장성한 믿음을 다 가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스스로 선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근심해야 합니다. 세상의 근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한 회개를 이루기 위한 근심이 우리 안에 있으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떠한 근심을 하면서 살아왔습니까? 내 삶을 살면서 나는 지금까지 어떠한 근심을 하면서 살아왔습니까? 또한 오늘 나의 근심은 어떠한 근심입니까? 과연 세상이 주는 근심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까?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그릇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매순간 변화되어 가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평생의 메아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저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근심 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근심 속이 아니라 세상의 근심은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만드는 근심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